안녕하세요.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의 맵 디자이너 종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아티스트 주희입니다.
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새롭게 찾아온 이벤트 얼음 파도의 탑과 관련된 소식을 들려드리려는데요.
모두가 고대온 만큼 개성 있는 신규 쿠키, 스킨, 다양한 개선사항들을 준비했습니다.
네, 쿠키런 채널을 구독하시면 다가오는 업데이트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
그리고 오늘 영상 끝부분에서는 쿠폰 코드가 공개되니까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무지개 큐브를 받아가세요.
오.
예.
예! 이번 업데이트의 새로운 스토리를 살짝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네, 모험의 무대는 바로 바다.
바다!
네, 해적맛 쿠키가 이번에는 엄청난 보물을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늘 방방곡곡 말썽을 피우고 다니는 해적이 있다면 그를 바로잡으려는 해군도 있어야겠죠?
오.
바로 해적맛을 급습하는 정체불명의 쿠키! 팝콘 비주얼에서 벌써 눈치채신 분들 계신가요?
와.
이 쿠키의 정체는 바로 바다의 정의를 지키는 해군, 캡틴 아이스 쿠키입니다.
와.
캡틴 아이스 쿠키는 차가운 북쪽 지역에서 온 쿠키이기 때문에 얼음장처럼 차가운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칼 같은 냉정함, 절도 있는 카리스마와 리더십으로 해군 장교가 된 캡틴 아이스 쿠키는 그 이름에 맞게 지휘하는 배 또한 얼어붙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캡틴 아이스 쿠키는 일정 시간마다 자신의 해군 함선인 아이스호를 소환해서 얼음 포탄을 발사합니다.
오.
능력 발동마다 해적선이 나타나는데 이 해적선을 포탄으로 명중시키면 점수를 얻는 쿠키입니다. 추가로 마법사탕 능력을 발동하게 되면 캡틴 아이스 쿠키 주변의 장애물을 얼어붙게 만들면서 파괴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세일러 닷에 대해 알아볼까요? 세일러 닷은 일정 시간마다 하늘에서 커다란 닻을 떨어뜨려 지면을 쿵 내려찍습니다. 그와 동시에 주변의 장애물들을 파괴하며 점수를 획득하는 능력을 갖고 있어요. 이번 신규 보물은 얼음곰 젤리와 관련된 보물입니다. 바로 눈꽃 소복 얼음곰 보물인데요.
오.
얼음곰 젤리를 일정 개수 이상 모으면 곰젤리 모양 스노우볼이 굴러오며 장애물을 파괴합니다.
제이율 플레이더 게임 님 구독 감사합니다.
눈꽃 소복 얼음곰은 얼음곰 젤리가 많은 맵에서 보물의 증가를 발휘할 수 있을 겁니다.
캡틴 아이스 쿠키를 피해 도망간 해적맛의 행방은? 그리고 그가 발견한 보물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흥미진진한 이번 스토리 여러분도 함께해주세요. 캡틴 아이스 쿠키는 해안에 정착해 있는 검은 설탕 해적선을 발견하고 해적맛 쿠키가 보물을 찾아 얼음 파도의 탑으로 올라갔던 사실을 알게 됩니다. 탑 곳곳에 숨겨진 기억의 조각을 찾아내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갈수록 그 안에 담겨있는 얼파탑의 비밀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게임 플레이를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리자면 우선 얼음파도의 탑은 총 열 개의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스테이지를 통과할 때마다 얼음파도의 탑에 얽힌 스토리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오. 와.
기존의 경기나 길드전과 달리 높은 점수를 획득하는 방식의 플레이와는 좀 거리가 있는데요. 얼음파도의 탑 곳곳에 숨겨진 기억의 조각을 찾으며 퍼즐을 맞추어가는 보물찾기에 가깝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얼음파도의 탑을 탐험한다면 과연 기억의 조각은 어디에 숨겨져 있을까?
오! 이거 뭐,
어떤 숨겨진 장치를 작동시켜야 할까?와 같은 고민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야, 실화냐, 맵?
그리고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도달하면 하드 모드가 열리는데요. 기존 스테이지를 더 어려운 난이도로 플레이하면서 추가적으로 더 깊숙이, 더 치밀하게 숨겨져 있는 기억의 조각들을 찾아야 할 겁니다. 마지막 층까지 다다른다면 로비 스킨 보상도 받고 기억의 조각까지 다 모으게 된다면 특별한 이야기를 발견할지도 모르겠네요.
바다요정?
다음은 신규 스킨에 대한 소개인데요. 얼음파도의 탑 업데이트에 맞춰 북방의 위대한 수호자 캡틴 아이스 쿠키, 고독한 유령선장 소금맛 쿠키, 해적선을 침몰시킨 귀여운 괴수 오징어 먹물맛 쿠키가 출시됩니다. 마지막으로 별바다를 품은 박하사탕맛 쿠키의 슈퍼 에픽 스킨도 기대해주세요.
아! 아, 박하요정.
다른 업데이트 내용도 알아볼까요? 마법사탕의 축복이 변경되었는데요. 마법사탕 축복은 마법사탕의 레벨업을 모두 마쳤을 때 축복할 수 있게 변경됩니다. 보물과 마찬가지로 레벨업을 모두 마친 이후에 추가적으로 강화를 하는 형태로 바뀌는데요. 유저분들이 마법사탕 레벨업에 우선적으로 집중하게끔 변화를 합니다.
마탕 저장 기능!
기존의 축복은 유지되니 네, 참고해주세요.
야, 마탕 저장 기능 안 되나?
그리고 또 여러분이 커뮤니티를 통해 자주 요청해주셨던 아이디어인데요. 다음 업데이트부터 마법사탕 축복을 최소 두 개까지 저장할 수 있도록 개편했습니다.
하하!
따라서 지금 갖고 있는 마법사탕 축복 중에서 정말 좋은 능력을 가졌는데 다른 것으로 바꾸길 고민하신다면 다음 업데이트까지 잠시 기다려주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리고 그동안 정말 많은 요청을 받았던 무지개곰 젤리 스킨과 얼음곰 젤리 스킨이 출시됩니다.
야, 저거!
와!
내가 원했던 거.
아우.
여러분들, 저거 진짜 제가, 제가 한 겁니다.
아쉽게도 당장은 모든 젤리 스킨을 추가할 수 없지만 저희 아트팀이 열심히 일해서 하루빨리 유저분들이 다양한 젤리 스킨들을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건의한 거예요.
이 외에도 유월에 즐기실 수 있는 다양한 컨텐츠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모험에서 캡틴 아이스와 주축이 되어 사건을 해결하는 샤벳 쌍화맛 쿠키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샤벳 쌍화맛 쿠키는 어떤 쿠키이고 왜 캡틴 아이스 쿠키와 함께하게 된 걸까요?
자세한 내용은 얼음파도의 탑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저기 바다요정.
그리고 박하사탕맛 쿠키의 에픽 스킨 출시와 함께 박하사탕맛 쿠키의 마법사탕도 함께 추가됩니다.
아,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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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물론 박하사탕맛 쿠키의 고전도 함께 오픈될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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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요정은요? 어?
어, 어, 이번 말고 다음.
아, 아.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아! 이거 업데이트 어떻게 생각하냐? 자, 이거 보면은 장난 아니야, 퀄리티가. 근데 이 와중에 뱀파이어? 왜 있어, 여기? 여기 뱀파이어는 왜, 왜 있죠? 약간, 약간 얘, 얘가 왜 껴있죠? 일단 그렇고. 아, 근데 이게 이 훈련소 같은 경우에는 모르겠다. 무슨 훈련소인지. 아, 얘 훈련소긴 한데 기존에 있던 해적맛 쿠키 훈련소 따라온 것 같고, 가족관계, 관계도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여기 놓치기 쉬웠는데 여기 좀 보면은, 야, 내가 진짜 신기했던 거.
만약 여러분이 얼파탑을 간다면
야, 여기 올라가는 것 봐. 와, 무슨, 야, 이, 여기서 아까 약간 오거렸어.
과연 기억의 조각은 어디에 숨겨져 있을까? 어떤 숨겨진 장치를 작동시켜야 할까?
와, 저 진짜 신기해.
와
여기 올-, 또 올라가? 심지어 또 올라가. 이게 옛날 떼탈출, 이게 그 천년나무 유적지에도 이렇게 왔다 갔다 위아래 엄청 가는 게 있었거든요?
같은 고민들이.
야, 그것도 이런 거 있어. 와, 이런 거 완전 신기했고.
그리고 마지막 스테이지 특급 이야기를 발견한다면 로비스킨 보상도 받고.
야, 이게 루비스킨 보상인가봐. 진주 있는 거. 이게 기억의 섬, 아, 기억의 조각. 이것도 모, 모으는 것 같고요. 와, 이거 완전 신기하고, 어, 확실한 거는 정말 신쿡 기대가 많이 됩니다. 많이 기대가 되고, 바다요정 같은 경우에는 아까 여기 보니까 다음 업데이트에 나올 것 같다는 것 같고요. 그 이번, 일단은 이야기 자체가 캡틴 아이스 쿠키, 아, 뭐 원피스의 마오키지 그런 느낌인가? 얼, 얼어붙고 막 그런 거? 아무튼 그런 느낌으로 아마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상어맛 쿠키도 나오고, 아, 아주 기대가 되고, 바다요정 여러분들, 아, 솔직히 난 솔직히 다른 내용 다 필요 없어. 바다요정만 지금 기대했거든요. 여기 보시면 우측 이쪽 밑쪽에 바다요정이 이렇게 있잖아요. 다음에 나오라고. 아, 진짜 바다요정.
어, 어, 이번 말고 다음.
아, 이번 말고 다음에. 아, 진짜 바다요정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애타게. 다음 업데이트 좀 기다리면 될 것 같고요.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자, 요렇게
그럼 다음에 만나요.
자, 자, 요렇게 업데이트 관련돼서 봤는데, 아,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여러분들. 칠월 중순에 나올 것 같아요. 봐요. 제가 봐도 그럴 것 같아요. 칠월 중순쯤에 한번 추억을 떠올려서 여기 보자. 여기 쿠키런 평가 보면은 제가, 아, 제가 쓴 게 있어요. 드디어 여기 보면은 여기 보이죠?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이일 제가 이거 이백사십 시간 시작한 날이거든요. 바요 마탕 안 나와서 이백사십 시간한 빨리 마탕 내놓으세요. 와, 이거 지금 몇 개월 지났어? 정확히 오 개월 지났어. 오 개월 뒤에 나오네 진짜. 아, 여러분들 이거 진짜 추억이긴 한데 이때 이백사십 시간 했던 거야. 아, 드디어 떴다 이제 진짜.